자, 실수 t에 대해서 x는 t가 이 곡선, 요거지, 요 곡선, 그 다음에 와 만나는 점 A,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을 B. 잠시만요. T는 우리가 그려야 되는 거는, 아, 안 줬구나. 그냥 안 줬네. 그 다음에 t 플러스 1과 만나는 점 일단 잡자. 여기 지금 현재 두 그래프에 교점이 있는데 물어볼게. 그냥 선생님 편하게. 요 x는 t를 요 교점보다 왼쪽에 잡는 게 맞아? 오른쪽에 잡는 게 맞아?
왼쪽.
지금 질문은 이해되셨지? 그치? 그러니까 x는 t의 위치를 점, 교점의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물어본 이유를 한번 얘기 나눠볼게. 여기가 x가 t라고 한다면, 자, 이때 요 지수함수랑 만나는 교점, 요 감소함수지 얘들아, 요 함수랑 만나는 교점이 여기입니다. 여기를 a라고 하고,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, 요게 b라고 하지. 됐죠? 자, 그 다음에 t 플러스 1과 x축이 만나는 점을 c라고 하고, 이번에 곡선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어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번에 여기를 왼쪽으로 잡았으니까 요 t 플러스 1은 이 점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, 오른쪽에 있어야 돼? 그것도 혹시 얘기가 가능한 거야? 그러니까 t가 여기, 너희가 t는 여기가 설정했어. 교점보다 왼쪽이라고 하면 둡시다. 그럼 거기에 대해서 왜인지는 안 물어봤는데, 우선은 t 플러스 1로 잡을 때 교점보다 왼쪽에 둬야 돼, 오른쪽에 둬야 돼 라는 어떤 부분에 대한 어떤 확신을 갖고 얘기할 부분이 있나? 상관없나?
오른쪽.
오른쪽? 왼쪽이면 안 되나?
그럼 직사각형이 안 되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말해주는 게 직사각형을 만들려면 그러면 어느 정도는 그 위치 관계를 생각했을 때 왼쪽에다 잡아놓으면 이게 직사각형이 될 것 같지 않다는 느낌. 왜? 어쨌든 요 A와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어서 그나마 요 정도여야 하지 않겠어? 그치? 좀 애매해. 그래프가 좀 얇게 그려진 게 좀 없잖아 있는데, 해서 제가 대략 한 요 정도에다가 요 위치가 X는 t 플러스 1로 잡아버릴게. 그럼 X축과 만나는 점을 먼저 얘기했지? 요 점이 C가 되는 거야. 그치? 자, 이유는 사각형 변의 꼭지점 잡을 때 A, B, C, D로 잡지 A, B, C, D 안 잡잖아. 그런 의미로 지금 여기부터 얘기를 한 거라 보시면 되거든. 마지막 점은 여기입니다. 여기가 D야. 됐지? 자, 그러면 이제 요 안에 있는 사각형 요게 뭐가? 그나마 직사각형이 될 법하지. 요걸 말하고 싶었던 거야. 자, 그랬을 때 일단 얘들아, 직사각형이라는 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거, 일단 직사각형 만들어야 돼. 그치? 근데 봐, 유진아, 졸리면 서 있을까? 요 두 선은 지금 평행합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수직이기 때문에 형태적으로 어디만 요 녀석이 평행하다는 거. 어떻게? 누구 축이랑? X축이랑 평행이라는 거 하나 보이고. 됐지? 그러면 끝나 안 끝나? 그럼 끝나는 거지 뭐. 그치? 그러면은 가로의 길이는 1이고 세로의 길이는 얼마? 요거 A와 D의 Y좌표 길이로 같다는 거. 그것이 결국에 이 두 점의 Y좌표가 같음을 얘기해 주는 거잖아. 됐지? 자, 그러면은 A점의 좌표 설정합니다. 결론은 이거야 얘들아. 축과 평행한 선 나오면 무조건 좌표 찍으셔야 돼. 알겠지? 자, 그럼 A점의 좌표는 t, 요 지수함수에다 대입하시면 3에 2-t제곱 플러스 8. 그 다음에 B점의 좌표는 t 플러스 1을 넣었을 때지? 그럼 t 플러스 1, 3의 요 지수함수지? 3의 t 플러스 1 마이너스 1입니다. 이렇게. 자, 뭐 하라 이 소리야? 여기 있는 두 y좌표가 뭐 해야 되더라? 일단 같아야지. 일단 갖고 와야지. 그럼 요식을 계산하면 여기서 t값이 나오는지 한번 식 형태만 볼게. 플러스 8은 3의 t제곱이 됩니다. 요거 3의 t제곱에 관한 2차 방정식 만들어낼 수 있지? 요거 계산하시면 요 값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. 그럼 이제 추가 질문은 선생님 저 여기까지 했어. 근데 그 다음에 계산해서 질문이었던 거야 하면은 그 뒷부분 더 볼게. 질문하신 분. 뒤에 봐도 봐야 되면은 얘기하시고 괜찮으면은 말씀 없으시면 넘어갈게. 넘어갑니다. 말씀 없으시면. 자, 이렇게 해서 축과 평행한 선 나오면 무조건 좌표 설정으로 가세요.